여러분, 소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요새 팔다리 셀룰라이트 때문에 피부가 울퉁불퉁해서 반팔 못 입겠다, 치마 못 입겠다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사실 예쁜 몸의 적폐가 바로 셀룰라이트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나쁜 셀룰라이트 개선에 끝판왕 아이템을 들고 왔습니다. 바이컬러의 튠 셀룰라이트 로션입니다. 이 로션이요, 그냥 촉촉한 게 아니라 기능성 바디 케어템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름에 많이 짐작을 하셨겠지만 딱 바르기만 하면 울퉁불퉁해서 보기 싫었던 셀룰라이트가 확 줄어든다고 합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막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니고 피부과 가서 또 돈 들여가면서 레이저를 쏘는 것도 아닌데 셀룰라이트가 없어진다니, 와. 근데 사실 진짜 이 셀룰라이트는 꼭 살이 쪄서가 아니라 마르신 분들도 셀룰라이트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 이 셀룰라이트 로션이요, 하루에 오 분, 그것도 딱 일주일만 발라주면 셀룰라이트가 개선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해요. 사실 이 울퉁불퉁한 셀룰라이트가 몸매를 망치는 주 원인이라서 이거 없애려고 운동 열심히 하고 탄력 크림 많이 바르시잖아요. 이 셀룰라이트 로션만 발라주면 더 큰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로션이 셀룰라이트 개선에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다방면으로 아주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저는 좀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러닝머신 같은 거 하다 보면은 다리가, 피가 이제 다리로 막 쏠리다 보니까 다음날 붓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근데 그럴 때 딱 이 로션을 발라주면 효과가 좋습니다. 심지어 이 로션 안에 마그네슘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돌아가게끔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땡땡 부은 팔, 다리 붓기 없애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좀 여행을 갔다 왔었을 때 쓱 한번 발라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오래 서 계시는 직장분들 아니면 또 저처럼 운동하고 다리 좀 부으시는 분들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냥 펌핑을 해준 다음에 발라주시면 돼요. 이게 셀룰라이트도 없애주고 붓기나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지만 일단 바디로션이잖아요. 여러분, 바디로션의 목적이 뭐예요? 촉촉한 피부를 위해서 발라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많은 기능이 있다 보니까 혹시 보습력이 떨어지면 어쩌지 싶었는데 발라보니까 전혀 아니에요. 진짜 촉촉하고 지금 광 보이세요?
이게 셀룰라이트 개선뿐만이 아니라 로션에 필요한 기능, 바로 보습은 물론이고요. 거기에 플러스 이 촉촉함과 광채까지 챙겨주다 보니까 이건 따로 로션을 발라야 하는 번거로움도 없는 거죠. 어느 하나 기능이 떨어지지 않으니까 진짜 여기저기 선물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좀 붓기가 잘 붙는 분들, 아니면 아, 나 요즘 셀룰라이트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약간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들이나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 선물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가리지 말고 숨기지 마세요. 바이컬러 튠 바디로션으로 팔, 다리, 어깨 당당히 드러내세요. 요즘 날씨 더워져서 이제 반팔, 반바지, 그리고 또 여성분들 같은 경우도 그렇고 남성분들도 나시 같은 거 많이 입으시죠?
네.
맞아요. 주변에서 긴 바지 입자니까 좀 덥고 짧은 옷 입자니까 셀룰라이트 때문에 고민이라고 말, 많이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탄력이 떨어져서 그런지 주변 지인분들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세요. 셀룰라이트 때문에.
그래서 제가 셀룰라이트 개선의 끝판왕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바이컬러의 튠 셀룰라이트 로션이에요.
에?
셀룰라이트 로션? 설마 바르면 이 셀룰라이트가...
정답.
정답.
진짜?
아!
네. 사실 운동 많이 하시잖아요.
그쵸.
근데 운동 후에도 케어용으로 발라주시면 셀룰라이트를
진짜요? 그냥 이렇게 바디로션 바르듯이 바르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거기다가 막 육 개월씩 그렇게 바를 필요도 없어요. 하루에 딱 오 분, 일주일만 발라도 셀룰라이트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아, 그렇게 짧게 발라도 효과가 있어요?
더 대박인 건요, 여기 마그네슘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셀룰라이트 개선 효과 말고도 바디의 붓기나 이제 혈액순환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죠.
아,
오.
오, 그럼 오래 서 있을 때나 운동하고 나면 다리 막 땡땡해지잖아요. 그때 발라주면 되게 좋겠네요?
음.
그쵸. 거기다가 이제 이게 로션이잖아요. 그냥 발라주기만 하면 일단 촉촉해야겠죠?
그쵸.
촉촉한 건 물론이고요. 광채 샤라라 돌아가지고 일상에서 발라주기도 딱인 것 같더라고요.
와, 이거 진짜 탐나는데?
그쵸. 이게 여행 갔을 때나 여행 갔다 와서 발라주면 그동안 쌓였던 붓기들이 싹 빠지면서 좋다고 해요.
음.
그러면 옆에 있는 것들은 뭐예요?
발사는 셀룰라이트 로션을 발라주고 함께하면 효과가 더 up이 되는 제품이에요.
음.
이게 다른 건 바이컬러에서 나온 미백 바디로션, 미백 세럼인데요. 요게 요게 또 꿀템입니다. 여름에는 착색도 많은 분들이 고민이시잖아요. 그런 국소 부위에 발라주기만 하면 착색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아니 근데 이것도 일주일 반 발라도 효과가 있어요?
네, 인체 적용 실험을 해봤는데 일주일 만에 바디 착색이 개선이 됐대요. 그리고 이건 저만의 꿀팁인데 셀룰라이트 로션이랑 이걸 같이 섞어서 쓰면 셀룰라이트 개선이랑 미백 효과까지 한 번에 boosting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
우와, 멀티 body care 끝판왕인 것 같아요. 이거 하나면 여름나기 끝이네요.
네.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좀 뭔가 살집이 있어야 셀룰라이트가 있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셀룰라이트는 마른 것과 뭐 살찜 상관없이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고민이잖아요. 셀룰라이트가 고민이신가요? 땡땡하고 부은 다리가 고민이신가요? 바이컬러 튠 셀룰라이트 로션으로 매끈한 바디 만들어보세요.